벌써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그 영어 공부가 좀 제가 많이 필요해서 영어 공부 좀 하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텝스라고 <laughs> 아시나요? <laughs> 정말 오랜만에 어, 텝스 공부를 하고 있고, 어, 오월은 자세가 <laughs> 너무 불량한가? 오월은 정말 놀기 너무 좋은 날이잖아요. 봄은 너무 아름답지만 짧아요. 그죠? 음. 오월에는 다들 여행을 다녀오시는데 생각해보니까 저도 엄청 갔네요. 이번 달 초에 그 일본 갔다 왔죠. 그리고 나서 그 주에 제주도 갔다 왔죠. 물론 비가 그렇게 오고 난리도 아니었지만. 그리고 얼마 전에 강원도 고성도 갔다 왔고 또 남해도 가게 되고, 오, 정말 여행의 계절이네요. 그래서 이때 아니면은 또 언제 놀아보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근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왜, 왜, 왜 좋아하시, 왜 오시지? 근데, 음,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미용실에 가도 본인의 이야기를 되게 잘 들어주고 본인이 원하는 바를 구현해 줄 수 있는 디자이너 선생님을 찾는 것처럼 이 성형이랑 피부 분야는 그런 것 같거든요. 뭔가 이제 전문가 입장에서 뭐 이게 예쁘고 이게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해줄 수도 있지만 환자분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가 중요한 것 같고, 뭐 드라마틱하게 얼굴이 변하고 이런다기보다는 지금보다 최소한 오 년 정도 젊어 보이는 거, 또 많게는 그냥 동년배들보다 한 십 년 정도 젊어 보이게 그렇게 유지하는 것이 저의 뭐 컨셉이라면 <laughs> 컨셉 중 하나고, 환자분들이 오면 뭔가 전형적인 어떤 미인상하고 비교를 해서 설명해드린다기보다는 본인의 얼굴에서 더 좀 매력 있어 보이는 방법을 많이 이야기하는 편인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이 좀 오히려 현실적으로 환자분들이 공감하기가 좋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프라임리즈라는 레이저 장비예요. 이거를 권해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일단은 노화라고 하면 환자분들은 얼굴형의 쉐입이 망가지는 거에만 굉장히 집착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그 아무리 집에 예쁜 가구가 들어오고 해도 벽지랑 장판이 막 지저분하고 막 구겨지고 이런 거예요. 그러면은 그 집이 예뻐 보이지는 않거든요. 저는 얼굴 피부는 벽지, 그리고 바닥, 그리고 조명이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저는 피부는 조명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실리프팅으로는 얼굴 쉐입을 잡아주고 그리고 우리 인상의 바탕, 즉 조명이 되는 피부를 같이 가꾸어야 정말 효과적인 안티에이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권하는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 일단은 첫 번째, 그 aging 현상을 바로 잡기 위해서는 어, 얼굴의 shape, contour를 잡고 그리고 스킨 텍스처를 매끈하게 하는 거, 이 두 가지가 병행이 되어야만 효과적인 안티에이징 시술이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같이 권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좀 환자분과 저를 위하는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이제 실리프팅을 받고 또 레이저는 뭐 삼 회면 삼 회, 오 회면 오 회 이렇게 티켓팅을 해두시고 뭐 한 달 간격 뭐 이렇게 해서 방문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좀 monthly checkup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분이 얼마만큼 좋아졌는지, 더 필요한 시술은 없는지, 뭐 어떻게 앞으로 관리를 해야 될 것인가에 관해서 환자분들하고 되게 좀 규칙적으로 플랜을 세울 수가 있거든요. 경과 follow-up이 조금 가능해져서. 그래서 그런 이유도 좀 있어요. 이런 이유 때문에 권하는 건 아니지만 어, 이렇게 하니까 <laughs> 좋긴 하더라고. 환자분들도 만족도가 높고. 음. 영상팀이 이런 식으로 막 예고도 없이 막 들이닥쳐도 열심히 <laughs> 촬영하고 이런 게 제가 할 일 아닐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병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